주변의 칭찬에 빠져 있는 거죠. 제가 이제 평생을 송파 그리고 삼성동 지역에서 살아오면서 이제는 용산 쪽에서 살고요. 정말로 많은, 정말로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그러니까 특, 특히나 이제 에스에이급들이요. 일 등급, 대한민국의 진짜 상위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부터 어떻게 보면 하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까지 다 만나본 결과 이제 칠옥순 분 같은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주변에, 그러니까 한 어중간한 칭찬에 취해 있는 거죠. 칠옥순 분이 지금 취해 있는 게 뭐냐면, 어머 왜 그렇게 예쁜데 그 아직까지 연애 결혼을 못 해봤어, 이 말에 취해 있는 거예요. 되게 가슴 아픈 게, 근데 찐, 찐 어떻게 보면 찐 강남인, 그리고 찐으로 서울에 오랫동안 사셨던 흔히 말해서 양반집 교수 같은 분들은 어릴 때 다 결혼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유명 여자 연예인분들 중에 스무 살 때 결혼하신 분들 진짜 많아요. 스무 살 때 연애해서 뭐 시간 지나서 서른 살 때 결혼하신 분도 많고 진짜 진짜 많고, 그분들이 이제 고등학교를 다니잖아요. 중고등학교, 초중고등학교 다녀보면 어렸을 때부터 연애 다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근데 연애를 안 해봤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중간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칠옥순 분이 실제로는 강남 기준으로는 조금 그 떨어져요. 왜냐면 외모, 외모를, 그러니까 외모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전반적인 매력을 다 봐야 되는데 칠옥순 분이 그 생기 발랄함이 없어요. 물론 얼-, 젊었을 때는 생기 발랄함이 젊음의 힘으로 밀어붙였다고 하지만 칠옥순 분 동갑대에서요. 지금 대치동 맘카페 정도만 가도 칠옥순보다 훨씬 더 매력적인, 근데 이제 뭐 애, 애 한 세넷, 애 세넷인데 칠옥순보다 훨씬 더 관리가 잘 되고 훨씬 더 생기 발랄, 발랄한 아주머니들 세고 셌습니다. 진짜로 김사랑, 찐 김사랑 같이 관리하신 분들 세고 셌어요. 그러니까 칠옥순 분이 너무나 좁은 세상에서 자신이 글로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왜냐하면 유학도 갔다 왔으니까. 근데 그 유학이라는 것도 백 퍼센트 캘리포니아 초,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뭐 비버리힐즈나 어떻게 보면 뉴욕에 진짜 잘 사는 다운타운 뭐 이 정도도 아니고 그냥 어중간한 유학도 많아요. 그러면은 자기가 받은 칭찬이 이 세계의 글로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실제로 찐으로 잘 나가시는 특히나 여자분들 중에 정말 미스코리아 루트를 타시는 분들 보면은 유학을 아예 젊었을 때 안 가거나 나중에 그냥 가가지고 미국에 집 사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미국이나 영국에 집 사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정도지, 칠옥순 분처럼 생계형 유학 이런 것들은 쳐주질 않습니다. 정말로 칠옥순 분이 정말 안타까워요.
이분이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예쁜데, 그렇게 주변의 칭찬을 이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칠옥순 분이 연애나 결혼하는 순간 사실은 이제 현실을 마주쳐야 돼요. 왜냐? 현실은 진짜 잘 나가는 강남 여성분들은 초중고 때 연애 다 하고 이미 애셋 넷 난 다음에 롤스로이스, 마이바흐, 벤틀리 타면서 관리도 훨씬 잘해가지고 칠옥순보다 애 세넷 낳으신 분들이 칠옥순보다 훨씬 더 생기 발랄하고 인기도 많아요. 당연하죠. 왜냐? 사람들은 생기 발랄한 사람을 좋아하지 방어적인 사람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칠옥순 분이 이제 시간이 지났다는 것도 자신이 알고 있고, 세월이 지난, 세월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나이가 많은 게 절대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칠옥순 분이 내면의 자신의 매력을 약간 엉성하게 끌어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실을 마주해야 되는데 연애 결혼하는 순간 이런 칭찬을 못 받는 거죠. 어, 아직까지 그렇게 예쁜데 아직까지 연애 결혼 안 하셨어요. 이 칭찬에 취해 있는 겁니다. 이런 분들 진짜 진짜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엉성한 분들이 이런 칭찬에 빠져요. 정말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압구정, 청담동, 그리고 시그니엘 입주자분들까지 절대로 칠옥순 분같이 어떻게 보면은 현실을 피해 다니잖아요. 현실을 피해 다니면 어떻게 여러분들 청담동 빌라 백삼십억짜리 빌라 어떻게 살겠나요? 그 이자가 얼만데. 칠옥순 분이 현실로 좀 들어와야 된다. 이거는 비판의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키보드를 다 내려두시고 칠옥순 분 같은 분들을 여러분들 주변에 다 한 명씩 알고 있을 거예요. 빨리 빨리 이 영상 공유하기 눌러서 보여주세요. 제가 평생을 온갖 사람들 다 만나봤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제가 평생 살아온 데 옆이 한림예고예요. 한림예고 생길 때 제가 그 분들이랑 같이 학교 다녔어요. 한림예고가 이제 그쪽으로 전학을 다 갈 때 연예인분들도 잘 나가는 연예인분들은 다 그냥 연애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그 다음에 티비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솔로, 싱글로 살다가 어 칠옥순 분처럼 방송 타가지고 어 난 일반인인데 연예인이야, 연반인. 그거는 그런 분들 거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칠옥순 분이 지금 당장 연애 결혼을 해서 좀 현실로 나와야 된다. 근데 칠옥순 분이 다시 말씀드리면 왜 현실로 안 나온다? 현실로 나오는 순간 이제 자기가 받아왔던 칭찬, 연애 결혼하면은 연애 결혼할 사람들이 급이 너무 높으니까 그 급이랑 경쟁할 자신감이 없는 겁니다. 칠옥순 분. 이거는 근데 사실은 조금 상담이 필요하다. 전반적으로 주변에 칠옥순 분을 저는 비난하지 않고 칠옥순 분 주변을 비, 비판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칠옥순 분이 저의 지인이었다면, 제 친구였다면 칠옥순 분 벌써 지금 결혼해가지고 벤틀리 타면서 청담동에서 이백억짜리 빌라 사모님 돼 있습니다. 제 주변에 많아요. 근데 칠옥순 분이 왜 이렇게 됐는가? 주변에서 어, 너 정도면 괜찮지. 너가 이렇게 예쁜데 연애 결혼 아직까지 안 하고 있다니 놀라워. 당연히 놀랍죠. 당연히 벤틀리 타놓고 벤틀리 구매해놓고 그 차고집에 넣어놓고 그 키로수 영 킬로미터 찍혀있으면 그게 신기해서 놀라운 거지 좋아서 놀라운 게 아니에요. 어쨌든 간 돌아다, 현실을 돌아다녀야지 그게 가치가 더욱더 올라가는 법입니다. 칠옥순 분이 주변, 주변 친구들이 참 조금 그렇다. 주변 친구분들이 칠옥순 분을 좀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줬어야 되고, 지금이라도 칠옥순 분 주변 친구들이 있으시면 이거 공유하기 눌러서 빨리 같이 보세요. 같이 본 다음에 조금 좋은, 좋은 방향으로 발전되길 바랍니다. 연애 결혼도 좀 많이 많이 하시고, 그리고 칠옥순 분이 솔로로 남고 싶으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친구들과 같이 조금 주변 사람들과 논의를 통해서 좋은 방향으로 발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해 나가야 될 그런 필요성을 느낍니다.